한국 연예인 그럼 좋아하는 연예인 있어요?
있어요. <laughs> 아이유도 빅뱅.
누, 누, 아이유? 배그 프로 막 그런 것도 알아요?
예.
프로게이머 방송 그런 것도 봐요? 아프리카 티비 김성태 뜨뜨뜨뜨.
네네네. 네, 방송. <laughs> 뭐가?
<laughs> 와, 근데 그니까 근접이 개깡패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우리 어디 갈까요?
가, 가시고 싶은데 가요. 어디 가, 어디 가실래요?
루이스 어때요? 루이스.
어, 여, 여기 좀, 아,
아, 음, 그냥 따라갈게요.
아니야, 루인스 갈까요? 제가 루인스 잘 아- 바뀌고 나서 안 가봐가지고 외국인이신 것 같은데? 한국말 하실 줄 아는? 와, 근데 외국, 외국인 분이세요?
네.
어, 와, 한국말 되게 잘하신다.
조금 할 수 있어요.
와, 어디 나라 분이에요?
중국 사람이에요.
아, 와, 개쩐다, 너, 너.
네네네. 너 앞에 한 팀 있어요. 우리 여기 와요.
네.
네. 조심해요.
네. <laughs> 어, 귀여워.
오, 봤어요. 조심.
<gasps> 어, 나 뭐야.
오, 잘해요.
일어서서 써서 반, 반동이. 오, 나이스!
나이스! 먹어, 먹어.
한국 연예인 그럼 좋아하는 연예인 있어요?
있어요. <laughs> 아이유도 빅뱅.
누, 누, 아이유? 배그 프로 막 그런 것도 알아요?
예.
프로게이머 방송 그런 것도 봐요? 아프리카 티비 김성태 뜨뜨뜨뜨.
네네네. 네, 방송. <laughs> 뭐가?
<laughs> 있다.
한국은 일부 발음과 중국 발음이 다르기 때문에 모를 수도.
번역기! <laughs> 번역기!
어디요? 어디?
아, 제가 설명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
네, 나, 나도 이해 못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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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려워요. 가자, 가자. 발소리. 조심, 조심.
두 팀이다. 막루에 있나 본데?
여기.
막루 기절?
네.
나이스!
죽, 죽어.
잘한다.
가방 여기. <laughs> 너도 잘한다.
너, 너도 잘한다.
가자, 가자.
<laughs> 너도 잘한다.
여기 삼촌 있어요.
<laughs> 확인. 아이유 노래 중에 뭐 제일 좋아해요?
있어. 옆편지?
밤편지?
그런 거. 반편지. 어려.
응. <laughs> 저 불러주자. 불러주면은 바로 나갈 것 같으니까 안 할게요. 그러자.
어, 잘해.
어?
조심해요.
어, 쟤 너무 잘해.
여기, 여기.
뒤에 왔다.
근데 안 보여. 발소리도 없어요.
뒤에 온 거 같은데? 내, 내 핑, 내 핑. 나무 둘. 아, 돌이랑 나무. 어떡해.
어, 나 봤어요. 어, 한 팀, 한 팀, 한 팀 왔다.
어떡해, 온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이스!
나이스!
와, 씨.
빨리, 야, 야, 빨리 먹어. <laughs>
대나.
또 다른 사람 있어요. 빨리 여기 와, 여기, 여기.
내 핑?
어, 뒤에 또 다른 사람 있어요.
와, 조졌.
아, 아, 뭐야. 오, 나이스. 어, 진짜 잘해.
안 돼, 살려야 돼. 우리 너무 양각이야.
어, 여기 안 좋아.
이거 안 되겠다.
도망, 도망. 여기, 여기도 한 명 있어.
조졌다.
바위 살려볼게, 여기. 이분이, 어, 너 진짜 잘해. 어?
우리 도망가야 해. 피 먹고
네, 네.
도망가.
어, 자기자도 온다. 어, 다 죽어?
뒤에 끝, 뒤에 끝, 뒤에 끝. 와, 살렸어. 이걸 미친, 뭐야. 일로 들어가시고.
자기장 큰일 났다.
<gasps> 망했다. 우리 오른쪽으로 깎아서 쟤네가 닦으면서 들어갈까요?
네, 조심.
집 안에 있어요. 똥집 안에?
네네네.
아, 이거 어쩔 수가 없다. 이거 어떡하냐. 아픈데 이거? 나이스.
어, 나이스.
들어가야 돼. 우리 앞에 뛰는 애.
아파, 아파. 아, 빨리, 빨리, 빨리 가야지. 어, 앞에도 한 명. 거기 한 명 있어.
아!
잠깐! 와, 이거 나 구상 빵개.
어, 나이스. 우리 앞에 영 붙어 있어요.
확인.
어, 나이스.
내 핑 뛴다, 내 핑.
어, 바위 뒤에. 바로 앞에 있어.
안 돼.
조심해요.
야, 저거 안.
어, 어, 나왔어.
야, 이거 자기장 어떻게, 어떻게 안 달지?
나 시체 가방도 한, 구상 한 개 있어.
오케이.
바위 뒤에.
백사십구 은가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어, 이제 한 팀?
전파방해 배낭님들.
너 앞에.
하나.
너무 뒤에 한 명.
살리고 다시 경박사 했어요.
아, 진짜? 아, 저기 있다. 확인했다. 아, 나 확인했는데.
어, 나이스.
나 아무것도 없어, 근데. 나 근데 투척이 아무것도 없어.
할 수 있어.
제 인인데?
어, 봤어요. 연마다 앞.
얘가 나랑 헤드 싸움을 해줄까?
어, 뭐야?
봤어. 나이스.
나이스! 먹었다! 나와 있었네? 못 봤어. <laughs> 와, 먹었다! 이걸 먹어. 나이스!
네.
뭐, 왜 나와 있냐, 얘? 나 당연히 나무에 있을 줄 알았어.
네.
와, 지렸다. 어, 조금 잘하셨네. 그러게. 나, 나 뭔가, 어, 이번 판 베릴 좀 잘 맞았다.